사사기 6장 오늘은 1절에서 40절까지 보는 날인데요. 드디어 이제 대사사라 부르는 기드온 얘기, 소사사 대사사 하는데 그 성경의 분량으로 아마 분류해도 괜찮을 것 같고 사역의 내용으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기드온 그리고 입다 그리고 삼손 이야기까지 나누게 되면 또 사사기 이야기도 마무리되게 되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 우리에게 등장하는 대사사 기드온에 대한 이야기 나눕니다. 6장 25절에서 34절까지, 32절까지 볼까요? 6장 25절에서 32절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숫소 곧 7년 된 둘째 숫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 상을 찍고 또 이 산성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숫소를 잡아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하시니라. 이에 기드온이 종 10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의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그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그 성읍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본즉 바알의 제단이 파괴되었으며 그 곁에 아세라가 찍혔고 새로 쌓은 제단 위에 그 둘째 숫소를 드렸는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것이 누구의 소행인가 하고 그들의 캐어 물은 후에 이르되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를 행하였도다 하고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이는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고 그 곁에 아세라를 찍었음이니라 하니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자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대 그의 제단을 파괴하였은즉 그가 자신을 위해 다툴 것이니라 하니라. 그날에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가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였으므로 바알이 그가 더불어 싸울 것이라 함이었더라. 아멘.
어제 말씀드린 대로 공식이 있고 사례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사사기 2장은 사사기 전체의 공식이 됩니다. 사사기 전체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보는 공식이고요. 정확히 말하면 우리 삶의 공식이죠. 우리는 반복적으로 죄를 짓고, 근데 그 죄는 정말로 대단한 죄, 엄청난 죄가 아니라 반복적으로 상식적으로 우리에게 사라지지 않는 습관적인 죄를 말합니다. 근데 그 죄로 말미암아 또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징계하시고, 근데 그 징계는 내 직접 내 살을 찍으시는 것이 아니라 그 누군가의 대적자를 놔두셔서 나를 괴롭히게 하는 거죠. 근데 그때 내게 나타나는 현상은 내가 강팍하지 않으면 당할 일이 없거든요. 근데 나 스스로가 강팍해 있는 거죠. 내 자신이 메말라 있으니까 거기에 끊임없이 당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 중에 성품이 완성된 사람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리스도 안에 성품이 완성되면 그 강팍함이 없어져요. 메마른 땅이라고 그러잖아요. 땅이 갈라져 있는데 어떤 씨를 심든지 그 씨는 싹이 날 수가 없겠죠. 복음이 아무리 들어온다 할지라도 강팍한 그 씨에는 복음의 씨앗이 날 수가 없습니다. 성품이 만들어진다는 것은, 어찌 보면 그리스도인 된다는 것은 그 성품 자체가 그 땅에 싹이 자랄 수 있는 땅이 된다는 얘기죠. 제가 아는 목사님 한 분을 제가 곰곰이 놓고 한번 고민한 적이 있었는데 16년째 그분을 계속 보고 있는데 그분을 볼 때마다 참 매력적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다른 매력이 아니라 사람을 끄는 힘이 있어요. 저분에게 왜 저 힘이 있을까? 굉장히 잘생겼어요. 그리고 키도 크고 키가 우리 최병조 권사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훤칠한 키에 몸매도. 근데 그분을 볼 때마다 그 생각이 들었어요. 특별한 뭔가가 있을까? 근데 어저께 하나 알게 된 건데 그게 뭐냐면 화를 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제가 16년을 만나면서 한 번도 화를 내는 걸 못 봤어요. 이미 성품이 어느 정도 완성된 사람이라는 거죠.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복음이 씨앗이 심겨졌을 때 결과물은 강팍한 자에게 심겨진 씨앗하고는 차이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성품의 변화를 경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의 마음이 강팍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기 시작할 때 우리는 화내고 분노하고 그리고 짜증내고 또 다른 돌출 행동이 나타나기 시작하죠. 근데 그 다음이 문제인데, 그 다음에 회개만 하면 문제가 안 되지만 회개하지 않을 때는 그 징계가 계속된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 징계에 대해서 회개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사사를 세우시는데요. 그리고 사사를 세워서 구원하신 후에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 평안하고 또다시 우리는 범죄의 자리로 들어가게 된다는 것이 2장의 공식.
그리고 이 2장의 공식대로 사사들이 세워지는 이야기, 그 공식의 패턴대로 돌아가는 이야기를 이야기하면서 왼손잡이 에훗 얘기했고요. 소모는 막대기를 사람을 잡았던 블레셋 사람들 600명을 죽였던 삼갈이라는 사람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드보라라는 여인의 이야기도 했습니다. 여러 가지 사례가 있다. 공식은 있지만 그 공식에 택함받은 그리고 그 과정 속에 일어나는 건 여러 가지 사례가 있다는 걸 이야기했죠. 그리고 6장에서부터 시작되는 건 뭐냐면요. 그러면 그 사사가 하나님께 택함을 받고 어떻게 소명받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공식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첫 번째 공식으로는 기드온과 같은 사사가 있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 공식에선 입다와 같은 사사가 있다는 것이고, 세 번째 공식에선 삼손과 같은 사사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는다고 해서 바로 사사가 되는 게 아니라 그들은 어떤 고민 속에서 사사가 되는지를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 부름 받았을 때 그들의 상황은 어떠한가. 먼저 그 공식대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6장 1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장 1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거기다 줄을 쫙 칠까요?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이 또라는 단어가 굉장히 불편하게 여러분께 다가와야 돼요. 또 반복해서, 그것도 여호와의 목전에서 하나님이 내 앞에서 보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악을 행하였으므로. 첫 번째 공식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공식은 어떻게 되죠? 하나님이 징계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있죠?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손에 넘겨주시니. 이가 두 번째 공식이죠. 악을 행함으로 넘겨주시고, 그리고 나서 당하는 것들에 대해서 2절, 3절, 4절, 5절에 나오는데, 이 미디안이라는 족속이 얼마나 치사할 정도인지 3절, 4절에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3절, 4절 읽어봅니다. 이스라엘을 파종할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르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여 라고 돼 있잖아요. 가사에 이르렀다는 건 굉장히 넓은 땅까지라는 그냥 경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넓은 땅이라는 표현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그 므낫세 지파가 사는 그 동네, 그 엄청나게 넓은 땅에 그 땅 전체를, 그리고 파종할 때라는 건 뭐예요? 씨를 뿌렸다는 얘기잖아요. 씨를 뿌리면 뭐가 나죠? 조그마한 싹이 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미디안 사람들이 가축을 몰고 와서 그 싹을 다 먹어버렸다는 얘기예요.
나기도 전에. 그런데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그리고 토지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않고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고 있는 양소, 나귀도 다 가져가 버렸다 이거예요. 얼마나 얄밉겠어요. 뭐가 좀 자란 다음에 좀 나도 좀 거두고 약탈해 가면 그나마 난데, 뭐 거두고 약탈하고 그럴 개념도 아니라 싹이 나자마자 그 싹을 싹 먹어버리고 짐승까지도 다 잡아가 버리니 이 미디안 사람들에 대한 그 치를감이 막 하늘을 찌르기 시작하는 거죠. 징계는 그렇게 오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순서는 뭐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는 거죠. 그게 6절이죠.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거기다 줄을 쳐주고. 그러니까 6장 1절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또 악을 행하였으므로가 첫째 공식, 두 번째가 손에 넘겨주시니, 세 번째 공식이 부르짖었더라. 그 다음 과정으로 가는 게 뭐죠? 하나님이 구원하는 거죠. 그게 8절이죠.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거기 이제 줄을 쳐놓으시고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여기서부터가 사사가 어떻게 탄생하는지를 이제 보여주는 실례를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의 사례죠. 공식이 아닙니다. 공식이라는 건 뭐라고 그랬죠? 모델, 변하지 않는 것, 큰 틀에 변하지 않는 것이라고 얘기 드렸고요. 사사를 택하는 사례가 이러이러한 사례들이 있었다 라고 얘기할 때 기드온과 같은 경우도 있다는 거죠. 잠깐 설명을 하면 기드온은 밀타작을 하는데 포도주 틀에서 타작을 했다고 돼 있어요. 그 다음 얘기를 보니까 밀타작은 바닥에다 하는 거잖아요. 넓은 바닥에 놓고 탁탁 쳐야 밀이 타작이 되는데 그게 들킬까봐 포도주 틀에 타작을 했다 했는데 포도주 틀은 밖에 있는 게 아닙니다. 안에 있는 거지. 네. 그러니까 집 안에 있는 포도주 틀에 넣어놓고 몰래 몰래 조금씩 조금씩 타작하고 있는데 그때 하나님이 나타나셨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나중에 보시면 알지만 하나님이 쫓아다니세요. 기드온이 도망가니까. 포도주 틀에 막 타작하고 있다가 아니 나 못해요. 내가 그걸 어떻게 해요? 그러고서 이제 가버렸는데 투정하고 가버렸는데 하나님이 쫓아오세요. 쫓아오셔서 그러지 말고 큰 용사요 그러세요. 이거 뭔 소리예요? 그런 소리를 왜 나한테 하세요? 왜? 그랬더니 내가 너와 함께한다. 네가 좀 그 일을 해야겠다 라고 쫓아다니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이런 사례가 있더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을 하나님을 만나는 계기가 있는데 이런 경우가 있는데 하나님이 쫓아다니면서 너 내 일 좀 해야겠다라고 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이런 경우를 저와 여러분이 만났으면 참 좋겠습니다. 어르고 달래서 용사를 만들어주시는 경우죠. 근데 큰 용사라 부르는 이유가 한 가지 일목요연하게 한 단어로 정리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게 뭐였죠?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그리고 나서 기드온이 한 일이 뭐였을까요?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인데요. 25절 말씀 보겠습니다. 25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에게 있는, 거기다 줄을 쳐보세요. 내 아버지에게 있는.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다시 한번 또 나타나 졸졸졸졸 자꾸 쫓아다니세요. 쫓아다니면서 너 좀 일 좀 해야겠다. 나하고 함께 할래? 그리고 그날 밤에도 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좀 뭐 좀 해야겠는데? 그러고 하시는 얘기가 내 아버지에게 있는, 아버지의 소유로 있는 숫소, 곧 7년 된 둘째 숫소를 끌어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 말이 뭐라고 돼 있죠? 내 아버지에게 있는, 거기도 줄을 좀 쳐주세요. 그 아버지 집에 두 가지가 있었네요. 첫째는 뭐가 있었죠? 숫소가 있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요? 바알 제단도 있었고, 그 곁에 뭐가 있었대요? 아세라 상이 있었대요. 그러면 이 집이 우상을 섬기는 집이었네요. 사실은 기드온 집이. 그 집 안에 바알 신상과 아세라 신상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러면은 이것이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를 그 다음 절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27절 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기드온이 종 10사람을 데리고 오라고 돼 있어요. 뭘 하러 간 거죠? 26절에 보니까 또 인산성 꼭대기에 내 하나님 여호와의 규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이 둘째 수소를 잡아 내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라고 되어 있거든요. 바알 제단과 아세라상을 찍어서, 아세라상이 아마 나무로 되어 있었나 봅니다. 그러니까 찍었다고 그러겠죠. 찍어서 이 나무로 번제를, 그 수소를 드릴 건데 이 일을 행하기 위해서 사람이 몇 명이 필요하대요? 종이 10명이 필요하대요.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기드온의 집안이 만만한 집안은 아니구나라는 겁니다. 자기는 지극히 작은 자라고 했지만 종 10명을 부릴 수 있는 사람입니다. 최소한. 그럼 그 집의 규모를 알 수 있죠. 꽤 큰 규모라는 거예요. 그리고 종 10이라고 얘기할 때 힘쓰는 남자들을 얘기하겠죠. 그러면 그 힘쓰는 남자들이 바알 신상과 아세라 신상을 회파했다면 그 규모도 만만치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걸 집에다 가지고 있었다는 걸 보면 이 집이 굉장히 큰 집이었고 우상을 섬기는 중심에 있는 집이었다는 거죠. 기드온에게 첫 번째 하나님이 요청하셨던 사건은 뭘까요? 내가 나의 일을 해야겠다라고 말하신 건 너의 내적인 정화가 시작이 돼야 된다는 것이 시작이었습니다. 그것이 첫 번째 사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르실 때 하나님은 나에게 바깥 일을 먼저 하라고 얘기하지 않으십니다. 안의 일을 먼저 하라고 얘기하십니다. 내 안에 있는 우상을 먼저 깨 부수라고 얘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도 모르게 은연중에 가지고 있는 우상, 하나님 아닌 또 다른 것이 혹여 내 안에 있다면 그거부터 깨부셔야 됩니다. 기드온을 하나님이 택하실 때 첫 번째 시킨 명령은 거기에 있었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 있는, 보다 정확하면 내 집 안에 있는 우상부터 버려라. 네가 하나님이 함께 하는데 왜 이스라엘이 이 모양이 됐냐고 투정하지 전에 그렇게 투정하는 내 안에 있는 우상을 버리지 않는 한 나는 너와 함께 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있는 바알이 무엇인지 아세라가 무엇인지 분명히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그 바알과 아세라상을 부신 다음에 일어난 사건이 34절입니다. 34절 말씀. 근데 사실은 그러고 나서 아무 일이 일어나질 않는 거예요. 바알 신상과 아세라상을 부셔버리면 그날로 기드온이 죽거나 그 집에 재앙이 임해야 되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질 않으니까 바알과 한번 쟁론해보자 라고 그 아버지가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일어난 일이 바로 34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라고 되어 있어. 거기다 줄을 쳐놓게. 하나님께 투정하기 이전에 여러분 안에 우상이 무엇인지 먼저 깨끗이 깨 부셔버리시고 하나님 앞에 일하고자 선포하는 순간에 주의 영이 여러분에게 임하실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우상을 오늘 깨 부수시기 바랍니다. 아무 일도 안 일어날 겁니다. 그 우상이 부서난다고 해서 내 삶이 절망적인 상황이 되거나 그 우상이 없다고 해서 내 삶이 피폐해지지 않을 겁니다. 그 우상은 여러분이 참 좋아하던 것들입니다. 여러분의 꿈이고 여러분의 비전이었고 여러분 손에서 절대 놓지 말아야 될 것처럼 여겨졌던 최우선순위, 돈, 권력, 내 자존심, 그걸 깨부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깨부셔지면 다 무너질 것 같았는데 안 무너지더라는 거예요. 아무 일도 안 일어나더라고요. 그리고 비로소 그것이 온전히 번제로 하나님께 드려질 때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에게 임하실 겁니다. 그 영으로 말미암아 기드온의 전쟁을 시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쟁을 치르기 전 내 안에 우상을 깨부셔야 되겠습니다. 그 우상을 깨부신다고 해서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근데 두렵습니다. 그게 없으면 큰일 날 것 같습니다. 내 자존심 무너지면 큰일 날 것 같습니다. 내가 가진 돈이 내 곁을 떠나면 큰일 날 것 같습니다.
내 곁에 사람들이 떠나버리면 나 홀로 큰일 날 것 같습니다. 근데 절대 큰일 안 납니다. 온전히 그 우상들은 깨 부셔져서 번제로 드려져야 됩니다. 그런 이후에 하나님의 영이 내게 임하실 겁니다. 그리고 기드온의 전쟁이 시작이 됩니다. 그 전쟁을 내가 시작하기를 원하오니 내 안에 우상을 온전히 깨 부수게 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번제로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제 전쟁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이여 주의 영이여 성령이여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